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실현 가능성 없는 김포시의 서울특별시 편입 정치쇼 멈춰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실현 가능성이 없습니다. 우리 인천시 지방행정 시대 개편을 보면서 아시겠지만은 이것은 처음부터 추진해놓은 과정이 행정 절차, 입법 절차를 그런데 최소 1년 이상이 걸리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일은 지방 주민들의 동의, 여기서는 이제 의회의 동의, 그리고 국회 입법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어느 하나 제대로 이루어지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 김포시 서울시 편입이 김포시의회의 동의를 얻을지 모르지만은 사실상 경기도의회 또 서울시 이런 부분은 쉽지 않은 것이 사실 아닙니까? 이미 경기도지사가 반대 입장을 표명했을 뿐만 아니라 이해관계가 상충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기가 어렵습니다. 현실성이 없는 이런 문제를 갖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대단히 비효율적인 부분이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김포시의 서울특별시 편입 구상은 실현 불가능한 허상입니다. 선거를 앞두고 법적 근거나 현실적인 검토 없이 국회 만능주의에 입각한 무책임한 얘기로 국민 갈등과 혼란만 일으키는 정치공학적인 접근이자 정치쇼에 불과하기 때문에 지금 멈추는 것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도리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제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